하나님께서 어떤 사람 위에 두신 가치는 자연적인 눈으로는 보이지 않는 법입니다. 많은 이들은 여러분의 과거를 통해서만 여러분을 평가하려 들 것이고, 여러분의 실수, 출신, 부족함을 기준으로 삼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시야가 여러분 안에 있는 위대함을 보지 못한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 안에 선언하신 것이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의 가치는 인간의 인정에 따라 좌우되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 안에 있는 것을 인정하지 않는 이들에게 스스로를 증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늘 여러분의 부르심을 무시할 자들이 있고, 여러분의 능력을 과소평가할 자들이 있고, 여러분의 성장을 축하하지 않을 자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거절당하셨음에도 자신의 사명을 이루셨고, 다윗도 무시당했음에도 왕이 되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부르신 그 모습 그대로 충만함 안에서 걸어가셔야 합니다.